안녕하세요. 망겜 흥겜 가리지 않고 리뷰하는 허쿤입니다. 자, 오늘 리뷰할 게임은 갓수라. 예, 아수라가 아니고요. 게임 이름이 갓수라입니다. 자, 7월 23일 날 출시됐고 지금 이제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서버가 벌써 13개나 나와 있네요. 일단 한번 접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르는 MMORPG인 것 같고요. 저도 게임에 대해서 잘 알아보지는 못하고 일단은 설치하고 지금 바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직업이 두 가지밖에 없네요. 신이랑 청라라는 직업, 요거 두 개. 저는 역해를 좋아하니까 역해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중한 연인과 백년가약을 맺어보세요. 시작하기. 처음 시작하자마자 튜토리얼이 바로 진행이 되네요. 시작하자마자 보상을 또 얻었고요. 1급 대검을 얻었습니다. 전투력 36,000. 충전하면은 이 무기 주나보다. 첫 충전하면 응 안에 장비를 계속 계속 얻는데요. 뭐야, 시작하자마자 왜 이렇게 빨라 진행이. 벌써 레벨이 몇이야? 레벨 20이야? 시작한 지 1분도 안 됐는데 레벨이 22가 됐습니다, 여러분. 벨트도 얻었고요. 그래픽은 약간 중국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중국 양산형 MMORPG 느낌이 좀 많이 나는데, 첫 보스인 것 같습니다. 곰탱이를 때려잡고 있고요. 이름이 요곰입니다. 요곰. 처음 시작하는 것 치고는 막힘없이 계속 좀 진행이 빠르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기 때문에 좀 지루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도 역시 재화가 원보네요. 중국을 겨냥해서 나온 게임 같은데 갓수라. 갓수라는 이스카이펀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에서 만들었고요. 7월 23일날 출시가 된 게임입니다. 일단 초반에 조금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튜토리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 뭐야, 첫 충전 안 할 건데 계속 뜨네 이거. 현질 유도 질이고요. 지금 벌써 두 번째 현질 유도 지렸고요. 우편함에서 뭐 받을 거 없나? 아직 UI에서 우편함 여기 있네요. 아, 우편함 뭐야? 게임 출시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우편함에서 아무것도 안 줘?
스토리 던전에 도전해보세요. 던전 통과 시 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 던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팔이 4개에 달린 괴물이 나왔고요. 자동으로 진행할게요. 상점에 가면은 이런 패키지들이 있고 외형 상점도 있고요. 펫 상점도 이모티콘도 있고 펫도 있고요. 원보 충전 550 원보 기준으로 11,000원 정도 하고요. 무기도 외형을 바꿀 수 있고 날개도 있고 펫도 있고요. 일단 마음에 드는 거 하나는 진행이 굉장히 빠르네요. 역시 MMORPG답게 왼쪽에 퀘스트만 클릭해주면은 알아서 다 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일 보시다가 공부하시다가 심심하실 때 클릭만 몇 번씩 해주시면은 게임 진행이 되니까, 와, 벌써 레벨이 39입니다, 여러분. 그냥 클릭 몇 번만 해주시면은 자신의 캐릭터가 쭉쭉 성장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내가 무슨 아이템을 얻었는지 나조차도 모르겠어. 너무 많이 얻었다 지금. 날개가 있습니다. 즉시 체험을 한번 해볼게요. 아, 날개가 움직임이 있긴 있는데 굉장히 수초 같은데요, 날개가?
가방을 열어보세요.
자연스럽지가 않네요.
터치해서 분해해보세요.
아이템을 겁나 많이 얻었기 때문에 다 분해를 하겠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장비는 분해할 이곳을 터치해 화면을 다듬 하급 장비를 분해해서 얻은 재료로 펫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야? 하급 장비를 분해해 펫을 강화시켜보세요.
터치해서 사용해보세요.
하급 펫 먹이.
펫의 레벨이 높아질수록 전투력이 증가합니다.
뭐야, 내가 펫이 있었어?
이곳을 터치해 화면을 닫으세요. 임무를 계속 진행하세요.
게임은 진행이 워낙 빠르다 보니까 재미없다라는 걸 느낄 틈도 없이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굉장히 좋네요. 게임이 속도감이 엄청납니다. 55레벨이 되면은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이 무기를 주는 것 같네요. 자, 파티도 있고 1일 퀘스트도 있고요. 일단은 조금만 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도 4개가 있고 왼쪽 아래 이거는 필살기 같네요. 오, 좋구요. 아, 뒤에 펫 따라오는구나. 저 사막여우 같이 생긴 애가 저의 펫인 것 같습니다.
VIP 혜택을 누려보세요.
VIP. 우리가 또 제일 싫어하는 시스템 중에 하나가 VIP인데요.
VIP용 무료 비행신을 사용해보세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VIP 시스템이 있습니다. 약간 중국스러운 게임처럼 보여갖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VIP 시스템이 있고 계속 충전하라고 이거 계속 뜨고요. 첫 충전 2,500원만 해도 일단 왼쪽에 3개를 주는 것 같고, 첫 충전 보상 임의금액 첫 충전 시 한정무기 플러스 특급 코스튬 지급. 2,500원만 현질을 해도 무기랑 수영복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캐릭터 요 그래픽 자체는 별로 이렇게 끌리는 그래픽은 아닌 것 같아요. 현질을 하실 분들은 한번 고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게임 출시한 지 지금 얼마 되지 않았는데 별다른 이슈가 없었고 매출 순위에도 그다지 높은 순위를 차지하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 게임을 할 거냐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모르겠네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느새 레벨이 또 56이 돼갖고, 와, 역시 이 무기를 얻었습니다. 대량 경험 버프 2300, 별빛 다트. 무기가 아니야? 이거? 옆에 막 따라다니는데? 옆에 따라다니면서 전투를 좀 도와주는 것 같네요. 이 지팡이처럼 생긴 게.
시간이 없으셔서 이제 게임은 할 수가 없고, 뭔가 그래도 RPG 같은 걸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치형은 싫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깔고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클릭만 몇 번 하면은 알아서 다 진행이 되기 때문에 레벨 속도감도 엄청나고 그냥 혼자 만족감에 게임하실 분들은 해보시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안 하겠습니다.
터치해서 이벤트를 확인해보세요. 1일 시련을 완료하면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는 리뷰를 해드리는 거고 리뷰 후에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류의 게임에서는 워낙에 또 유명한 게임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웰메이드 게임들이 많죠. 그래서 굳이 이거 갓수라를 하는 게 괜찮을까 그런 의문도 들고요.
7일 축제에 참여해보세요. 서버 오픈 7일 이벤트에 이곳을 터치해 화면을 닫으세요.
7일 축제가 또 열렸고, 속도감 하나는 진짜 인정이다.
새로운 임무가 있습니다.
진짜 빠르고 이게 그냥 뭐 이렇게 약간 지루한 그런 거는 별로 안 느껴져요. 계속 새로운 아이템 얻고 초반이라 그런지 몰라도 속도감 하나는 인정합니다. 그리고 말은 또 언제 얻은 거야? 초반에 얻었었나 말을? 아이템도 굉장히 빠르게 들어오고 글자 수집 이벤트 중이네요 지금. 이벤트를 한번 볼까요? 이벤트 어디 가서 보여? 이벤트 있어. 장비 단조를 해보세요.
장비 강화는 전투력을 증가시키는 주요 경로입니다.
일정 금화를 이용해서 장비 강화를 할 수 있고요. 신발부터 시작해서 무기까지 다 강화를 하실 수 있고, 신서버 축제가 여기 있네요.
빠른 성장 방법을 확인해보세요.
신서버 축제 보스 처치, 일단 보스 처치가 있네요. 참여 랜덤 1회 보스 처치 시 보상. 이벤트 같은 거 나와 있는 탭은 공식 카페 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는 찾기가 힘드네요.
왼쪽 위에 이제 VIP buff도 있고, VIP buff 이거는 조금 그렇다. 현질을 안 한 사람은 VIP buff를 쓸 수가 없습니다. 추가 경험치 획득, 무료 비행 신발 사용, 요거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던전이 열렸고요.
터치해서 던전을 오픈하세요. 탑에 도전해 법보 육성 재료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정수요탑, 무한의 탑 같은 시스템인 것 같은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할아버지가 계시고요. 할아버지 뚝갑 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이펙트도 나쁘진 않은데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은 것 같고요. 정수 요탑은 이런 식으로 이제 1층부터 쭉쭉 올라가는 시스템인 것 같고요. 영약 사용. 영약을 사용하면은 마법 공격, 그리고 HP, 그리고 방패 상한 이런 게 올라가네요.
이곳을 터치해 화면을 닫으세요.
여기까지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해봤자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이런 식의 게임이다. 그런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게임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